안녕하세요. 문장부동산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넓은 대지 위에 고급 전원주택 한 동과 게스트하우스 두 동이 있는 저렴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2층 건물이 주택입니다. 지붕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건물 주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1층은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 있으며 2층은 방 하나, 화장실, 다락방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는 차 4대 정도를 주차할 수 있는 눈비를 피할 수 있게 지붕을 씌운 주차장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정중앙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각각 한 동씩 대칭을 이루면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집 앞으로 목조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내부는 방 하나, 화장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넓은 잔디 마당이 있어 갑갑하지 않고 동네에서 벗어난 곳이라 반려동물들을 키우기도 좋습니다. 주택 앞입니다. 입구에는 목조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눈비 가림용 주차장, 장독대, 외부 테이블, 화로, 흔들그네, 금붕어가 노니는 연못, 이동식 야외 풀장 등이 있어 지루하지 않게 즐겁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물 대장에 없는 가설 건축물로서 한쪽에는 농기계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머지 공간에는 닭 등 가축을 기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나무 그늘 밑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키가 큰 나무가 있고 야외 쓰레기 소각장도 있습니다. 주택 뒤쪽 공간입니다. 잔디로 예쁘게 가꾸어져 있으며 대추나무를 포함한 여러 종류의 과실수와 관상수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만약 텃밭이 필요하시면 이곳 공간을 활용해도 충분한 면적의 텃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부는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주택 1층 거실에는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3중 창문에 벽 두께가 200mm가 넘으며 자재는 대부분 독일 수입품을 사용하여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기 위해 지은 집이라 아주 튼튼하고 공간 하나하나에 실용성을 감안한 내실 있는 집입니다. 참고로 주인분께서 땅을 매입하여 본인이 직접 지인을 통해 집을 지어서 6년 동안 거주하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여주시 흥천면 복대리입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북여주 IC와 제2영동고속도로 흥천이포 IC에서 4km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1600제곱미터에 도로지분 132제곱미터 해서 전체 부지 면적은 1732제곱미터입니다. 건물은 주택이 1층 82제곱미터, 2층 26제곱미터, 합 108제곱미터이며 게스트하우스는 한 동당 62제곱미터씩입니다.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텃밭이나 과실수 등을 심을 공간이 더 필요하시면 바로 인근에 밭으로 사용하는 682평이 있으며 매매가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넓은 대지 위에 2층 주택과 게스트하우스 2동이 있는 저렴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